Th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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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w it up. Start twerking like Miley. Oh yeah. Twerking like Miley. Gon' pop it like Miley.
이거 우리 상대 한 명 나왔구나. 기인사님 그 서- 오른쪽에 설정 눌러보시면 맨 위에 경쟁전 말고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규칙 설정 위에. 오케이, 빠른데 정키.
맵 어디로 갈까요?
음, 봉주님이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봉주님 자신 있는데.
어, 제가 저, 아니 그, 뭐야. <clears throat> 릉님이 원하시는 데 가야죠.
어, 골, 그 골라.
예, 예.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맵을
이거 뭐, 다 이제 그거니까, 무승부니까, 예.
부탁드립니다.
쟁탈전에도 우리가 좀 유리한 유리하지 않을까?
인탈 한번 가봐.
쟁탈전 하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우리가 안 좋을라나?
저기 쟁탈전 두 명이 너무 잘해가지고.
음.
음.
쟁탈전 그래도 한번 해, 아,
잠시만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눈반이 한번 해볼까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아, 아니, 아니요. 눈반이, 눈반이 힘들어요.
아니, 아까 우리 하나무라 하나무라 그럴까? 아까 막았는데 하나무라.
눈반이는 별로예요?
잠시만요.
환희로
네, 빨리 정해.
눈반이?
네, 눈 봐, 눈
눈반이 갈까요?
눈반이로 하죠, 눈반이.
눈반이 갑시다.
오케이, 눈반이.
네.
보고. 아, 그래.
일 분 쉬자고 하네요. 조금만 쉬고 갑시다. 일 분만 쉬고 갑시다, 형님들. 일 분, 일 분. 일 분만 쉬자고 하네요. 예.
이메 정크에 또 나쁘지 않긴 한데, 저쪽에,
네, 네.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쪽에 겐, 겐지가 좋아서 윈선 하신 게 좋을 거예요. 그 라인 또 아마 쓸 거예요, 저희. 라인 또 써야 돼요.
아, 아르한님이 나만 집중 마크 한다고 하셨다고? 야, 근데 갑자기 자리야 픽 왜 하신 거냐?
고고, 고고. 가죠. 아, 일단 가, 가, 그 어차피 시간 많아요. 시작해주세요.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시간 많아요, 어차피 지금. 아. 이란 이거 수비 때 말씀하시는, 공격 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 공격이니까.
어, 네, 그럼 수비할 때 한번 정크를 한번 해봅시다. 정크랫 라인 이렇게 작업해서.
제가 디바 궁 실수 안 하게끔 잘 할 테니까, 예. 한번 가봅시다.
아, 지금, 지금 완전 잘해주시고 계세요, 지금. 음.
아, 감사합니다. 하, 갑시다.
자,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열봉!
예, 지금 뭐 진 것도 없고 이긴 것도 없기 때문에 처-, 편안하게 갑시다. 예.
이열봉!
네.
열봉!
가자. 예봉!
화이팅!
파이팅.
기적을 이뤄냅시다.
네.
매트리스만 좀 잘 써주고.
하나, 둘, 빵즈리.
<laughs> 화이팅 하자! 일 대일이다.
화이팅!
일 대일이야. 가자.
아!
내 궁 한 번 쓰면 세 마리 무조건 죽는다. 가자.
가자!
네, 그냥 해도 돼요. 어차피 공격 수비하는 건 똑같아요.
증폭 써달라고 말씀해주세요. 라고.
오케이.
앞에, 뭐야, 저 누구야? 앞에 누구 있는데? 아, 원숭이?
사람 아닌 사람.
맥크리 나왔고, 위에 라인 있다.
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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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아따. 이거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저, 솔저, 솔저.
이 층에.
원숭이 먼저 죽여. 너무, 나, 너무 나가지 말고.
오케이.
뒤 막아줘, 뒤 막아줘, 뒤 막아줘. 천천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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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때문에 안 돼요.
원숭이 짤.
라인 때문에 안 돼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와, 이분들, 이분들 나 저격하는데요?
이거 더, 이거 뒤로 빼라는 게 더 뒤로 빼라는 거, 이거 도울 수 있거든요. 뒤로 빼면 더 뒤로 빼요. 많이 더 뒤로, 더 뒤로. 공주님도 더 뒤로.
더 들어요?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씨발.
손바닥 정도 빼세요, 그냥.
아니, 저 두 분 짜.
가벼. 천천히. 예. 여섯 명 오면 갈게요.
자리, 자리야, 자리야. 요 앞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천천히 들어가 우리 다 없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알고, 알고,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야, 천천히, 천천히 하자, 제발.
이 층에 떨굴 수 있어?
오케이, 떨궈볼게요.
아, 저, 로봇 나옵니다.
대기, 대기.
오케이, 로봇 나왔습니다.
앞에, 앞에, 앞에. 자, 원숭이랑 라인.
뛰고 갑시다.
떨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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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갑시다.
공주님 지켜줘요, 저거.
큰일 났다, 이거.
아, 뒤로 빼요, 뒤로 다 빼요. 뒤로 다 빼요, 뒤로 다
뒤로
와, 빡시다. 이
빼요.
뺄까요?
층 빡시다.
예, 다 빼요. 공주님 더 뒤로, 공주님 더 뒤로. 공주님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예.
저, 나 파란 있는데.
자리하니까
열로 나가자.
겐지보다 힘들어.
이걸로 와봐요.
이걸 뒤로, 뒤로, 뒤로 나가서 뒤로 놓을까? 뒷길로 가서?
일로 와요.
야, 뒷길에서 어그로 끌게.
이거 저 아래로 가서 흔들게요.
뒷길에서 어그로 끌게.
공주님 저 파라, 파라.
기다려봐, 기다려봐.
같이 가. 이거 맥클 따라가고.
저기 다 있을 바에야.
어, 맥클이 나, 나 보고 있어, 지금.
못 봤다.
어, 뛰어. 이속 주고 뛰어요.
맥클이 나, 나 보고 있어, 지금.
들어와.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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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맥클 짤, 맥클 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들어갈게.
힐 가능해요, 지금?
아, 잘 뒤에 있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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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자 뒤로 빠져와봐. 뒤로 빠져.
오케이.
내 다층! 또 다운.
이니실 내가 걸어야 돼.
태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별거 아니네.
먹어요, 먹어.
나이스 좋구요.
오케이, 천천히.
가자.
제가 최대한 그 지금 저격당하고 있어서 최대한 어그로 끌어볼게요.
기유다님, 기유다님 공 쓰시고 라인 한번 가거든요.
어그로. 진영 진영 파괴용으로.
기유다님 죽으면 라인.
잠깐만, 운전석에 봉준형 넣어야 돼요. 비, 비켜보세요. 어.
<laughs> 리얼봉.
오케이.
집중.
나이스.
풍원, 궁 쓸까요?
피가 한 개 섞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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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지금 말고 지금.
얘 분명 맞는다, 이거. 방금, 방금 파괴.
와, 처음으로 안 맞았네.
상대 석양이에요. 석양 앞으로 나가지 마.
어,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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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나 다운.
가비, 가비, 가비.
자리야 피 없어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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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다, 다 뒤로.
더 위로 쓰라고? 오케이, 알겠어, 형님들.
와, 솔저 궁 빠짐. 한꺼번에 밀고 오네.
뒤로, 뒤로. 천천히, 천천히. 한 명 태어날 때가 기다려야 돼요. 기유다님 가지 마요. 천천히 가지 마요. 제가 오더 할게요.
오더 내려주세요, 오더.
라인, 라인 방벽 계속 붙어봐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오케이, 우리 한 명 왔어. 들어갈 준비해요.
보시면 궁 키우면 들어가야 돼.
이거 윈스턴하고
삼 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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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빼야 돼요. 아니야, 윈스턴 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안 써, 안 써, 안 써.
아, 죽는 게 낫나?
윈스턴 붙어서 그 그냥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라고 하면 그냥 저희 들어가요?
아니다, 아니다. 힐 탄다.
나이스!
와, 좆됐다.
와.
아니야, 윈스턴
오케이.
아, 루시오 개핀데.
오.
천천히 기유다님 천천히. 제가 오더 내. 우리 딜러 돌아.
이거 팔아, 괜찮아? 할만해? 오케이.
이쪽 키고 들어가요. 그냥 꼭 들어가.
이동 이동 삼 초.
막아요. 디바가 막아줘.
루슈 컷.
나이스, 루시오 다운. 원숭이 개피?
맥크리 개피야, 맥크리 개피.
원숭이 다운. 원숭이 다운, 다운 아니야, 다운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컷.
뒤에, 뒤에, 뒤에 원숭이.
뒤에, 뒤에, 원숭이, 원숭이.
얘 원숭이 형민아.
원숭이 컷.
원숭이 다운.
오케이, 나이스, 흥민이!
오케이, 컷.
아, 흥민이 잘한다.
앞에 라인.
아니, 방금 들어갈 준비해. 들어가요.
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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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근데 자리야 궁 있을 수도 있어, 지금.
원숭이 개피.
이속, 이속, 이속. 이속 좀 훅 들어가. 위, 훅 들어가요, 지금.
오케이, 구원.
들어가요, 들어가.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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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쿵, 쿵, 쿵.
됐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저기, 저, 저, 저기 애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들어가서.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가자.
야, 자리야로 이거 먹었네. 엠 팥지 먹었네.
이거 진짜 최대한 한번 수비 한번 집중력 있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정말 사격이 엄청 유리해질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한 번만 쏴도 엄청, 조, 엄청 유리해요, 아무튼.
예.
탁월합니다. 마음에 듭니다.
근데 조금만 더 위, 위로 던져야겠다. 아, 씨, 너무 나, 낮게 던진다. 조금만 더 위로 던질게요. 조금만 더 위로 던지자.
핀으로 던져도 좋은 경우도 있긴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좀 약간 눈치를 채가지고 바보들이, 저 네 명 바보들이 눈치를 채서, 아, 이렇게 핀노래도 또 오백 개 감사드리고요. 좀 높, 높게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봅시다.
이거 아마 이 층은 우르르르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정크랫 하셔도 돼요. 정크랫 전에 하신다고 하신 것 같은데.
이거 아까 위, 이거 아까 위치, 위치 기억나죠? 아까 정해진.
아, 이거 라인이랑 정크랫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우리 아까 전에 맞춰본, 맞춰던 대로 합시다. 예. 그렇게 합시다. 아, 또 백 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크랫 안 해? 이 층에서 방어, 방어해야 되지.
이 층에서 막아야 돼.
네, 다 일로 오세요.
예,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예.
파라 있는데, 파라 있는 대로. 올라와요.
오케이.
뿌랑이는 올라와요, 지금. 정글도 일로 올라오는 거.
십구 점이 아니라 백십구예요. 레벨이요, 레벨.
기다님 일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호랑이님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랩 해주시면 되고, 여기, 여기도 앞.
오케이.
흥민아, 흥민아, 흥민아.
니얼봉. 니얼치.
최대한 지금 앞에
우리 잘 끌자.
니딸기.
원래 하던 대로 하자.
여기 한 번 설치하게.
예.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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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저 말하는데.
이 판 집중해서 한번 막아봅시다, 형님들. 갑시다.
최대한 집중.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 화이팅!
파이팅!
나이스!
나이스!
라인 봐줘.
오케이, 바로 짤.
바로 짤.
파라 나왔어. 파라 있고, 파, 파르시 같아.
오케이. 아, 바로 시.
뒤로, 뒤로 뺄게.
오케이, 파르시, 파르시에요.
아, 이거 나, 내가 힘들 수도 있겠다.
오케이, 기훈이 형님 옆길 좀 봐주세요. 새길.
내가 보고 있을게.
정, 정면, 정면.
오케이, 나이스, 흥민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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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본다, 파라, 나본다. 나이스!
나이스, 교장님.
천천히, 천천히 한 명씩, 천천히 한 명씩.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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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공격, 방벽
오케이, 나이스.
야, 오른쪽 형이 볼게.
일 좀.
아, 봉주 형 나 밀었어.
어, 미안, 미안, 미안.
빠른 이 층, 이 층.
야, 오른쪽 봐줘.
아, 빨리 피해복 하세요, 피해복.
야, 오른쪽.
피해복 하시고요.
동준아, 일로와, 회복.
오케이. 삼 분 오십이 초.
파르시 떴다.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라인, 일 층 라인. 일 층에 있어, 일 층.
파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아, 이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잘라줘.
메르시 컷.
오케이, 내가 짤!
파라, 파라 다운, 파라 다운.
바보, 바보. 바보얌.
나이스.
오른쪽 짝방, 짝방. 짝방, 짝방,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기원이 짤.
공원이요?
음, 살려줘, 살려줘.
워커야, 아마 저, 저, 저 파라, 나한테 일 인궁 쓸 수도 있다. 어, 저, 나만 자르면 파라가, 파라가 날라다녀, 저거.
아까 겐지, 아란, 앞에.
파라 바꿨어?
겐지 꺼냈다, 겐지 꺼냈다.
어, 겐지, 겐지였다, 겐지.
겐지 왔다, 겐지 왔다, 겐지 왔다.
어, 조심해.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라인, 일 층 라인. 일 층에 디바. 일 층에 poking 해줘, 파라야.
겐지.
뒤치기.
일 다수.
아, 호랑이 good.
겐지 컷.
호랑이, 안 커.
뭐야, 일 층에 다수.
애들 빠진다, 빠진다, 애들.
짝방, 짝방, 짝방. 솔저 루시우. 일 층 맥크리.
야, 일 층에, 일 층에 다 있어. 자, 없어. 다시 돌아갔어요, 뒤로. 이쪽에 또 하나. 이 층에 우리 쪽.
와, 나 피 없다, 피 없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조심해.
뒤에 디바 있어. 오케이, 나 궁원.
라인, 라인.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컷.
오케이!
겐지 컷.
흥민이 봐라, 씨발! 뭐 흥민이한테 잘리노, 프로가.
나이스.
오케이, 좋아. 나 궁원?
겐지, 겐지 궁 있다, 이제, 겐지.
방심 no no.
조심해야 돼. 디바 일 층, 디바 일 층.
더 먹어줘요.
궁 한번 써볼까요?
우리, 우리, 오케이. 조금만 더 먹으면 돼요.
아, 디바, 아, 야, 겐지, 겐지 뒷길, 겐지 뒷길
디바 짝방 찌방.
이거 많이, 많이, 많이.
간다.
겐지 공 쓰면 바로
겐지 뒷길.
겐지 뒷길 컷하러 갑니다.
공 써줘야 돼요. 겐지 궁 아니면 흘릴 리 없어.
오케이, 아낄게요. 뒤로 옵니다.
좀
다 뒤로 와요. 다. 다 저쪽 뒤로 온다.
아, 뒤, 뒤, 뒷길에 간, 뒷길에 간다.
뿌랑님 올라와요. 뿌랑님 올라와요.
그러면 내가,
야.
올라와, 올라와, 다 올라와, 빨리. 아니, 아니, 거기 아니야.
거, 거, 거기 아니.
하하.
어우, 씨. 미안, 어, 미안하다.
궁 쓰고 이거 깰게요.
아따.
겐지 컷. 아, 망치 맞다. 아, 까비.
어, 그래, 네, 저 빨리 와야 돼.
루시우 개피.
나이스.
나이스, 킵. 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기뉴.
뒤에 있다, 아직, 겐지. 아, 겐지 말고 맥크리.
조금만 더 먹어, 진짜.
여기 이 층 맥크리.
다 잘하고 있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맥크리.
침착해, 침착해.
겐지, 겐지, 겐지 왔다, 겐지.
기우당이 방금 존나 좋았다 진짜.
기대형 입장. 역시! 저기는 아르한, 우리는 아르항. 좋아, 좋아. 온다. 마지막만 막읍시다.
겐지 없어, 겐지, 겐지 올라.
사람 아닌 사람 두 명 온다.
오케이.
아, 나 죽었다.
아, 나 죽었다.
아, 큰일 났다. 이 층, 이 층에, 이 층에 맥크리.
천천히 해요, 천천히, 천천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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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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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 말고 살, 살고 있어, 살고 있어야지.
이거 밟아. 밟아줘, 밟아줘. 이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
못 밟겠는데?
겐지 한번 들어가봐요. 아, 뒤에서 봐요, 뒤에서, 뒤에서.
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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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아깝다.
뒤로 빼요. 뒤로 다 빼요, 뒤로 다, 싹 다, 싹 다.
어우.
갔다.
완전 뒤로, 완전 기울가니 그렇게 뒤로 하면서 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뒤로, 뒤로.
아, 이거 밟았어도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뒤로 완전 싹 빼래, 싹 빼래.
뿌잉, 뿌앙이님 뒤로, 뿌앙이님 뒤로, 뿌앙이님 뒤로.
듣자, 말 듣자.
지금 잘 맞고 있어, 잘 맞고 있어.
오케이, 이거, 이거 많이 오도 좀 들어줘요. 뒤, 뒤로 좀 빼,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더 듣자.
오케이. 오케이. 무리야, 이거 여기까지 빼야 되나 싶, 어, 여기까지 빼야 되나 싶을 정도 빼세요, 그냥.
여기 디바 사람 아니잖아.
오케이. 괜찮아, 이제. 여섯 명 뭉쳤어요, 지금. 오케이. 천천히 앞으로. 방벽 딜하면서, 방벽 딜하면서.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 이쪽 걸고 훅 들어갈 준비해요, 지금.
방벽 깨졌어요. 방벽.
오, 오 초.
루시우 컷.
상대, 상대 고.
석양, 석양, 석양.
석양, 보이지 마, 보이지 마, 보이지 마. 천천히. 나이스, 겐지 거 들어가요.
겐지 컷.
이동, 이동. 들어가, 상대 덮쳐, 상대 덮쳐, 상대 덮쳐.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진짜 더 덮치면 되는데, 이거. 여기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아, 겐지 궁 찼다, 이제.
오케이, 나이스.
궁 찼을 거야.
오케이.
겐지 궁 키면은 루시우 궁 켜요.
이름만 봤어요.
예, 알겠습니다.
천천히.
디바 로봇 없어, 지금.
저 아직도 없어요. 저 가는 중. 천천히. 빨리면 안 돼. 오케이. 갈 준비. 준비, 준비. 이거 루시 잘라, 루시 잘라, 이거.
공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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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루시 고고, 루시 고고.
아, 늦었다. 디바 던져, 던져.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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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이거 화물.
어, 겐지 아니야, 나왔어. 아. 이건 거점, 거점 붙어야 되는데.
괜찮아. 이거 빼야, 빼야.
뒤로 빼요, 그냥.
좀 더 집중해줘요. 우리 한, 잘 막았어요. 지금 좀만 더 못해.
집중하자, 집중하자.
다, 다 잘 먹어도 뚫리면 안 돼, 지금. 삼 분만 막으면 돼, 삼 분만. 삼 분만. 포기하면서, 포기하면서. 방벽 꾸준히 돼, 방벽 꾸준히 돼.
아, 방벽 계속 딜.
공박딜.
나이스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짤.
맥크리, 맥크리 위.
Recry 딜.
나이스, 지휘자님. 천천히, 천천히. 이름 많이 봤어요. 상대 못 들어와, 지금. 벌써 꼬여가지고.
정크랫님 조심해요. 겐지 올 수도 있어요. 일로. 왔다!
천천히, 천천히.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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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한 방, 겐지 한 방, 겐지 한 방.
겐지고, 겐지고,
석양, 석양,
나이스.
겐지고.
석양, 석양, 석양.
앞으로 나가지 마, 앞으로 나가지 마. 석양이에요, 지금.
아니, 저기 안 끝났어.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가자, 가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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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천천히.
아, 내가 왜 열려?
아니, 나가면 죽어. 많이, 많이 지금 나가면 죽어.
앞에, 앞에, 지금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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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방벽. 라인이야, 지금 밀고 있다, 밀고 있다. 빨리.
들어와, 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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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땀, 땀 다 먹고, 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화물, 화물부터, 화물부터, 화물부터.
한 번, 한 번, 한 번, 빨리 붙어주세요, 좀.
와.
아.
아, 이거 개 아깝네. 아, 딱 궁 채우고 딱 가서 다 쓸어 진영 파괴하는 각인데.
아, 내가 못 비볐다, 마지막에. 아.
아,
아.
야, 삼무야?
육육국도 하죠, 육육국도.